선생님 지금 터미널 21 왔는데요. 여기 한번 소개 좀 해주십시오. 이름이 뭔가요?
네, 터미널 21입니다.
터미널 21이요.
예.
네.
얼뜻 보면은 한국에 있는 터미널 같죠?
네, 그렇습니다.
예, 여기는 파타야입니다.
파타야입니까?
예.
한번 들어가서 오늘 식사 한번 하실 거죠?
예, 식사하고 제가 생생한 후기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예, Let's go! 잡어?
Let's go.
Let's go!
야, 근데 진짜 좋다. 사람들 많네. 야시장 같은 것도 있고요. 먹을 곳도 있고, 저희는 오늘 식사하러 들어가긴 할 건데 이 앞쪽에도 구경할 곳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이것저것 많습니다. 쇼핑몰 같은데요. 뭐 백화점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아무튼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하로?
지하로, 지하로.
일단 들어가 보자. 들어가서 어디서 먹을지 한번 들어가 봅시다.
Yes.
주소 같은 경우는 제가 설명란에 달아 드릴 테니까 그거는 그냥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멋있는 캐리어가 또 있네요. 경식씨 한번 보십시오. 캐리어 있는데요.
예, 캐리어 제가 쌓아놓은 거예요.
캐리어. 들어오시면은 여기서 뭘 체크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으나 아무튼 이런 스캔하는 게 있거든요. 이쪽을 지나신 다음에 바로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이제 쇼핑몰 터미널 21 볼 수 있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파타야에 있는 터미널 21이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들어오셨는데 한국에도 있는 유니클로가 여기도 있네요.
예, 이렇게 유니클로 아주 유명한 제품이죠? 일본사에서 이제 나온 유니클로.
네, 맞습니다. 유니클로 홍보대사예요.
예, 유니클로 홍보대사 오늘 임명 받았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우선 1층에 들어오면은 여느 백화점과 쇼핑몰과 거의 비슷합니다. 이런 뭐 상품 같은 거 판매하는 거 고급 브랜드들이 좀 있고요. 그리고 저희의 오늘 목적은 뭐냐면은 식사를 하러 왔기 때문에 터미널 21에 식사하는 곳이 어딘지 그거를 지금 찾고 있습니다. 맞죠?
네.
그쪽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식사하는 것까지 보여드릴 테니까요. 이쪽은 또 터미널 21이라고 파타야 이 포토존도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시고 쭉 둘러보신 다음에 왜 제가 생각하기로는 지하에 있는 것 같긴 한데요. 그래도 이것저것 좀 구경 좀 하면서 식사하는 곳으로 가려고 합니다. 3? 3층으로? 네, 지금 여기 직원분께 여쭤봤는데 3층에 있다고 하거든요. 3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이거 에펠탑인가? 이거 에펠탑 맞지? 에펠탑. 에펠탑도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쇼핑몰 가운데 있습니다. 어디?
여기가 3층이잖아.
아, 3층부터 4층이 이제 그 푸드코트 개념인가?
위층, 아, 그래, 4층이네. 3층이 아니라.
네, 4층까지?
4층이네. 4층인데, 저거 아니야, 저거.
일단 3층이랑 4층 쪽에 음식 식사하는 곳이 많이 있는 것 같으니까요. 그쪽으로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태국의 파타야 같은 경우는 세계적인 관광지다 보니까 이렇게 에펠탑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많은 조형물들도 많고, 이쪽을 보시면 또 지금 저희가 여기 몇 층이야?
근데 2층이라고 써있네, 2층.
아, 그러네. 아, 그럼.
이렇게 일본풍의 느낌도 많이 있고요. 이러한 전 세계적으로 많은 쇼핑몰, 전 세계적으로 많은 그 브랜드의 그런 컨셉을 가지고 와서 많이 꾸며놓은 것 같습니다. 현재 2층이고요. 그러니까 여기 2층은 도쿄인데? 도쿄. 그리고 보시면 3층은 샌프란시스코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이다 이거고요. 저 지금 미국 오신 것 같은데요. 위에 한번 보세요, 저기.
예, 미국 왔습니다. 야, 샌프란시스코.
샌프란시스코. 네, 좀 미국 온 건데요.
예.
미국에 오신 느낌이 좀 어떠신지 한번 듣고 싶습니다.
아, 미국 진짜 혼자만의 생각으로 왔던 상상만 하던 곳인데, 이렇게 오니까 굉장히 영광스럽네요.
네. 아, 네. 어때요? 네. 미국인들도 많고요, 그렇죠?
예, 진짜, 진짜 미국같이 온 것 같은 기분이고요.
네. 너무 좋죠?
예, 영광스러워서 영광 굴비 하나 먹고 싶네요.
좋습니다. Is this 팟타이? 팟타이?
가자, 가자, 가자.
팟타이 먹을까? 지금 여기 3층이지. 3층에 왔는데 팟타이 먹으러 왔습니다.
어디?
일단 자리에 앉아서 팟타이를 먹고, 저는 팟타이만 먹을 거기 때문에, 그리고 다른 메뉴 뭐가 있는지 한번 보고 고르겠습니다. 가격이 좀 싼가요?
예, 많이 좀,
쇼핑몰에 있는 음식점인데도 가격이 싼가 보네요.
예, 엄청 싸네요.
그래서 저희는 태국을 주기적으로 와야겠습니다.
예, 태국 여러분들 꼭 오시기 바랍니다.
맞죠? 잠깐만, 지금 물 주시러 오셨다. 물?
뭘?
아, 뭐야? 이거 what is this?
메뉴?
아, 메뉴 태블릿 PC? 아, 되도 않는 영어를 좀 해봤고요. 좀 발음이 안 좋았던 건 좀 죄송합니다. 아무튼 좀 팟타이, 난 팟타이.
뭐 튀김 하나 먹을까요? 다 하나씩 다 시키고 이런 거 튀김.
튀김류 뭐 일단 시키려면 시켜. 나는 근데 별로. <laughs> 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이제 지금 물이 30바트거든요.
하나 시켜보자요.
무료가 아닙니다. 이 식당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무료로 주지는 않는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또 뭘로 할까?
파타이.
이게 팟타이야?
파타이 one. 형은?
나도 팟타이.
파타이 2.
No 팍시 please. No 팍시. Chicken and 팟타이 2.
이거.
치킨, 치킨.
치킨. This one.
이거 치킨이야?
그리고 콜라? 콜라 3개 시킬까 그냥?
아, 콜라는
나 black tea 먹을래.
아, black tea?
Thai tea.
Thai tea?
Thai tea, yes.
아, 오케이.
Thai tea. 콜라. Thai tea. Black tea. 이건 name?
lemon.
밀링망? 어때? 먹을만해? 괜찮아?
맛있어.
맛있어? 너는 무슨 맛이야?
나는 달달한 설탕 들어간
달달한 맛?
이거 한번 궁금하다.
자, 이게 Thai tea입니다. Thai tea라는 게 뭐 말 그대로 타일랜드 tea라는 거고요. 어떤 맛인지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그냥 뭐 특별한 건 없고 카페 라떼 맛인데?
아, 그래?
카페 라떼 맛. Thai tea는 카페 라떼 맛으로 결론 짓겠습니다. 마셔봐. 그냥 카페 라떼야.
적어도 되지.
카페 라떼지. 자, 음료를 마시는 도중에 이건 뭐야?
맛있어.
아까 시킨 거 치킨?
치킨?
이거 name. 아, 치킨.
아,
아, 역시 사진과 상당히 다르네.
치킨이랑은 다르네.
자, 아까 사진 메뉴판과 보는 것과는 다르게 굉장히 양이 적게 들어있었습니다.
한번 먹어봐야겠다.
한번 먹어봐. 제가 좀 염려되는 게 이거 팍시 아니야?
아니야. 파 같아.
맛이 과연 어떨지 한번 좀 기대되는데요.
맛있어.
무슨 맛이야? 그냥 이거 한국 치킨 맛?
맛있어. 아, 살짝 달라.
먹어볼게.
근데 똑같아. 거의 비슷한데.
자, 우리 그 경식 씨 어떤 맛인가요?
맛있지 않아요?
괜찮은데요?
응.
그냥 괜찮은 맛?
네, 그냥 괜찮다고만 표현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쇼핑몰 식당은 다 맛있다 이거지.
맞아, 맞아.
중국이건 동남아 쪽.
맞아, 맞아.
제가 옛날에 쇼핑몰 말고 이 길거리 음식을 먹어봤는데 싱가포르랑 이 태국 쪽에서, 근데 이런 고기 음식은 비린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좀 트라우마가 있어서 의심을 했는데 여기 치킨은 맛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메뉴판 달라고 해.
메뉴판. 아, 뭐지, 뭐지?
이게 팟타이야?
아니네?
양념에 팟타이래. 이거는 랍스타인가? 똑같은 걸 두 개 시켰습니다.
어, 오케이.
팟타이, 나머지 요렇게
오케이. 이거.
아, 이게 돼지고기.
먹어보겠습니다. 딱 봐도 맛있어 보이네.
맛있어. 아, 피니시? 피니시? 아, 오케이, 오케이.
빨리 재료 소진이 된다는 건 그만큼 맛있다는 거야. 솔직히.
어이구.
맛있어? 팟타이 맛있지?
맛있다. 맛있다.
팟타이는 실패할 가능성이 좀 적어. 왕, 니도 먹어봐.
엄청 매콤하다.
맛있다니까? 난 태국 진짜 팟타이야, 솔직히.
약간 그 뭐지? 숙주 향이 좀 강하긴 한데, 여기가. 맛있어, 그래.
왕, 왜 먹어봐. 새우. 맛이 어때?
향이 진하네.
아, 설탕 같은데 같이 먹어봐. 먹을만해? 아니다, 먹을만한 게 아니라 맛있네.
맛있어, 맛있어. 이거는 한국인이 와도 맛있어.
요새 팟타이 거기 한국에 많어. 태국 음식점 차린 거.
이거 거기보다 맛있어.
어디?
한국보다 나아.
현지 오리지널 팟타이입니다. 새우 시식 들어간다고? 먹어봐.
자, 여러분, 이게 왕새우라고 하는 새우인데요.
네.
이 새우 하면은 보통 이제 갑각류 냄새가 좀 많이 나시는 분들은 싫어하잖아요. 이렇게 소스에 딱 찍어서 딱 먹으면 비린내가 안 납니다.
보여주십시오. 아, 예, 예. 소스, 칠리 소스인가요?
칠리 소스죠.
드셔보세요. 어떻습니까?
새우가 끝내줍니다.
먹자. 야, 먹어, 먹어, 먹어. 돼지고기야?
소스 우선 확인, 냄새.
이 소스가 괜찮다.
근데 이건 약간 한번 찍어 먹어봐야 돼.
바로.
야, 이건 돈 더 낼게. 한 잔 더 줄게.
바로 소감, 소감.
맛있어.
대박? 비린내 안 나?
하나도 안 매워.
오케이.
먹어봐.
아니, 비린 건 없어. 그냥 이 수비드 삼겹살 느낌?
아, 그래?
터미널 21에 위치한 투모어라는 곳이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먹은 거는 메인 요리가 이 팟타이 요리거든요. 이거 꼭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직접 먹어보니까 이 동남아 음식의 특유 그런 맛도 안 나고요. 그러니까 그 팍시 맛, 그리고 비린 맛 그런 거 나지 않고 굉장히 맛있게 먹었죠?
네, 맛있었어요.
괜찮았습니까?
네, 태국 음식.
기분이 좀 안 좋으신 것 같은데?
태국 음식 맛있네요.
네. 터미널 21에 굉장히 많은 것들 많고 음식점도 많고요. 그리고 쇼핑할 수 있는 공간도 많이 있습니다. 식사도 맛있게 먹었고요. 그러면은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